강화 홍릉은 사적 제224호이며 인천광역시 강화군 강화읍 국화리 380번지에 있다. 고려 23대 고종의 능이다. 강종의 맏아들로 1212년에 태자로 책봉되었으며 이듬해 강종의 뒤를 이어 즉위하였다. 고종 재임 시에는 몽골군과 거란족이 침입하여 어려움이 컸다. 1231년 몽골군이 침략하여 다음 해에 강화로 천도하여 대항하였으며 1236년에서 1251년까지 16년간에 걸쳐 강화에서 팔만대장경을 판각하였다. 고종은 몽골군의 계속된 침입을 막아내면서 강화를 이루기 위해 1259년 태자를 몽골에 보냈으나 이를 이루지 못하고 그해 6월 승하하였다. 그러나 시신을 개경으로 옮기지 못하여 그해 9월 홍릉에 안장하였다.